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Good shot.
자, 패스 라인 보면서 패스 보면서.
자, 박스하고 여기는 박스 빡세게 해줘야 돼. 박스 빡세게.
공격 확 들어가줘야지.
4, 3, 2.
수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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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
잘 났어, 잘 났어.
오케이, 손 들고, 손 들고. 용준이 도는 거 얘기해줘야 돼.
Good shot.
오케이.
아이고, 까비.
스위치.
안 선수 더블 클러치. 은지야, 내가 올라오면 네가 다시 가야 돼. 알았지? 아이씨. 뭐야 이 아저씨야, 지금 아무도 없는 거 뭐야?
아, 저 7, 8년생들 진짜. 아이고. 저래놓고 친한 게 이상해. 아이, 왜. 아니, 다치도 않았는데.
그런 소리까지 하셔.
어필 심하면 테크니컬 주면 돼요. 어필 심하면 테크니컬 줘.
퇴장도.
퇴장도 돼요. 퇴장도 돼.
<laughs> 퇴장도.
오!
오, 빼었어.
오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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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10 9초 그대로입니다.
헤헤헤. Nice, nice, nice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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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손 올려. 파울 없이, 파울 없이.
Shot clock, shot clock.
Shot clock이었어. 파울 불렀어?
영아, 네가 그때 잡았을 때 얘가 비었어. 아, 그래 형님?
원래 농구는 격한 거예요.
여기서 못 낼 것 같아.
몸싸움 하는 게 이게.
근데 쟤네가 몸싸움을 잘해. 막 이렇게 박스를 하고 있어도 손을 걸고 진짜 들어오더라고.
어?
잘하는 거지.
심판이 그걸 걸러줘야 되는데 못 걸르니까 우리가 아쉬운 거지 뭐.
그리고 박스 왔을 때 힘도 생각보다 되게 세네요.
그러니까.
예.
하나은행 밀리겠는데?
자!
아이고.
아우! 누구? 지금? 누구랑? 하나 하면 칠.
원샷 하고. 네. 밀려.
교체할게요.
현민이.
한 골 넣자, 한 골.
수고하셨습니다.
피곤.
네, 해치셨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사람 매주 그렇게 생각하고.
자, 한 골만 넣자, 한 골만 넣어. 아, 뭐야 이거.
짜치가.
<laughs> 던지는 순간 안드로메다로 나가는 게 보였어.
저는 남일이 아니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.
<laughs>
아.
아, 나이스.
잡아.
못 던진다. 트래블링이야? 핫식스라도 먹고 올 걸 그랬네. 아, 힘도 없는데.
핫식스?
한 골만 넣으면 돼. 빵이니까. <laughs>
빵이야?
응. 지금 5분 동안 빵점이요.
빵빵하네.
Good shot!
야, 준호랑 재영이랑 내가 들어갔을 때 같이 있어.
아, 천천히야, 천천히, 천천히. 아니요, 3개요.
사이드! 사이드!
사이드, 사이드.
사이드.
Good 수비, good 수비. 어이, 잘 따라갔는데. 아, 너무 크다.
야, 센터로 좀 써! 공이 안 돌잖아, 센터한테! 이현민을 살려봐, 그리고. 어떻게 살려야 되나?
아니, 뭐 찬스가 짧으니까 못 쏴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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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이, 점수 너무 안 나네.
이거, 야, 딴 거 없어. 이 상태에서는 누가 3점에 넣어줘야 좀 열리지. 움츠러 있는 건 뭐 어떻게 풀어.
Nice cut. Good cut, good cut.
아이고!
아이고.
아이고!
아이고. <laughs> 3대1을. 김건문이 올라가야지.
공 받아! 짧아, 계속. 오, 이현민 리바! 이현민 리바!
아, 이거까지 해보냐. 어유, nice. Nice 패스.
Good shot! 아이고!
아이고, 한 골이 힘드네.
안 들어가네. 센터 좀 풀어줘야 되는데.
Nice, nice. 자, 천천히, 천천히 하나 돌려, 좀 돌려. 아,
아,
나이스! 아이고. 아유, 힘들었다.
간만에
전득점. <laughs> 전득점.
이제 3득점이야. 득점력이 우라다.
박스, 박스! 박스 해줘야 돼, 박스!
자, 수비 벌려줘.
그래도 오늘 현민이 형 그래도 수비 열심히 하네.
그러게. 어우. 아! 안 들어가네.
아, 역시 수비 대마왕.
야, 이씨! 쟤 왜 안 올라가? 레이업 해야지 당연히.
아, 3부 연속 뜬대를 이렇게. 아, 수비!
야, 수비했어.
수비!
아. 기경을 방금 무조건 레이업 하는가? 왜 거기서 빼?
자, 집중, 집중. 아, 집중하고.
아이, 걸렸어. 야, 수비했어.
나이스.
야, 수비했어.
자, 천천히 하자, 천천히, 천천히. 링 많았나?
야, 씨. 너무 집중해야 되니 왜 자꾸 쟤만 줘? 힘들게.
Nice.
오! 두 개 연속 수비.
자, one shot, one shot, one shot, one shot, one shot.
두 개 연속 수비.
One shot, one shot. 야, 4대3입니다. 4대3. 그렇지, good pass. 이건 넣겠지.
아. 야, 쿼터 3점. 기록적인데?